노래라면
책으로 만나보세요.
가요 가창학이라는 책이 나옵니다.
세계 최초로 나오는
가요 가창학.
가요 가창학.
가요 가창학.
이호섭의 가요 가창학.
노래 창법의 모든 것을 담았습니다. 이호섭 이채운의 가요 가창학. 도서출판 지식공감. 그렇다면 오늘 언제 어떤 노래 하시게? 네.
오늘은요, 네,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하셨는데 제가 그동안 어, 사랑했지만이라는 노래를 많이 불렀어요.
음.
이제 여러분들에게.
음.
네.
음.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부르기만 하시고 어떻게 부르는지 가르쳐 주신 적은 별로 없다고 하시면서, 네, 제가 가르쳐 준 드린 적이 있기는 한데 이번에 네, 발음법을 배우면서 이 사랑했지만을 여러분들이 보통 생각하시면 사랑했지만 그 구간만 네, 중요하게 생각하고 거기만 잘하면 된다 생각하시는데, 거기를 멋있게 하기 위해서는 그 전후로 앞뒤로 설계가 필요한 그 노하우를 제가 오늘 노래를 어떻게 설계해서 고음을 멋있게 처리할 것인지, 네, 여러 가지 발음과 임팩트를 네, 같이 통틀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하. 네. 음. 네. 아하. 음. 네. 음흠. 네, 임팩트가 결국은 이제 노래의 맛을 더해주는 것을 오늘도 가미하는 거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가요 가창학 방송이 좋은 게, 네, 그동안 이제 노래 과학적으로 이제 접근하는 방법을 배운 후에 예전에 불렀던 그 노래들을 다시 리메이크해서 더 멋들어지게 부를 수 있는, 네, 그런 이제 자리가 되니까, 네, 훨씬 도움이 되죠.
네. 음. 예. 그렇죠.
네, 자, 그러면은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들려드리고, 네, 가보도록 할게요.
네. 음. 오케이. 자, 사랑했지만 김광석의 노래였는데요.
카메라 옆으로 하고.
네.
어제는 하루 종일 비가 내렸어. 자욱하게 내려앉은 먼지 사이로 귓가에 은은하게 울려 퍼지는 그대 음성 빗속으로 사라져 버려. 때론 눈물도 흐르겠지 그리움으로. 때론 가슴도 저리겠지 외로움으로. 사랑했지만 그대를 사랑했지만 그저 이렇게 멀리서 바라볼 뿐 다가설 수 없어. 지친 그대 곁에 머물고 싶지만 떠날 수밖에. 그대를 사랑했지만.
음, 아우, 감미로우면서도 아주 네, 어, 강한 선이 네, 노래 전편에 다 묻어 흐르는 이런 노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어, 예전에 김광석 선생님께서 네, 이렇게 사랑했지만을 불러가지고 많은 화제가 됐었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임팩트와 발음법을 그동안 배웠으니까 가요 가창 그런 기법들을 좀 이용해서 좀 더 멋있는 구간은 더 부각되게, 그 다음에 감정이 또 넘치는 구간은 또 감정이 넘치게 이렇게 부르는 법을 한번 설계를 해볼게요.
음. 네. 그렇죠. 네. 네. 음흠. 네, 좋죠, 좋죠.
네.
네.
자, 다 아시겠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멜로디 하면서 네, 기법도 처음, 처음부터 한번 설명을 가 볼게요.
네. 예, 예.
처음에 보면은 어제는 하루 종일 비가 내렸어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우리가 일단 기본적으로 예전에는 이제 발라드 부를 때 앞에 도입부를 할 때 허성만 네, 강조를 저희가 했었는데, 이제 허성을 기본적으로 호흡이 섞인 소리로 부드럽게, 네,
음. 네네. 하하, 하하하 이렇게 호흡을 네, 이렇게 실어서 노래에 얹는 그런 어, 발성법이 허성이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허성만을 이제 강조를 했더니 이런 두 가지 결과가 나와요.
네.
처음에 어떤 분은 어제는 하루 종일 이렇게 허성을 냈고, 어떤 분은 어제는 하루 종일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네. 어. 예.
여러분들이 들을 때는 일 번이랑 이 번 중에 어떤 게 더 네, 깔끔하게 들리는지 한번 궁금한데,
음. 네. 의견 한번 구해볼까요? 네. 자, 어, 처음 거는 좀,
네. 어제는 하루 종일 이게 일 번, 이 번은 어제는 하루 종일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네. 네. 예. 그렇죠. 네. 자, 여러분들께서는, 네.
자, 자, 헤이헤이님, 강미래님, 박근홍님 모두 일 번이라고 네, 하십니다.
아, 음. 일 번이, 네, 좋다고 들어주셨습니다.
네. <laughs> 에스케이에스님 아프리카에서 이사왔어요 하시는데 반갑습니다.
아, 네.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네.
네.
자, 보시면은요.
음.
어떤 차이가 있냐면 둘 다 허성을 써서 네, 호흡은 들어갔어요.
네.
일 번 어제는 부드럽죠? 이 번도 어제는 부드러운데 차이는 발음이 여러분들이 이 발음이 나는 포인트, 조음 기관 자체가 앞으로 일 번은 전진해 있어요.
음. 네. 차이가 있죠. 음. 네. 그, 뭐, 전이 발성에 가깝고, 네.
전이 발성을 해주는 거죠.
음흠.
이거에 따라서 어제는 아주 깔끔하고 예쁘면서 부드러운 느낌을 주느냐, 아니면 평상시에 하듯이 뒤로 소리가 후성으로 빠져가지고 어제는 하루 이렇게 하느냐, 요 차이가 있죠.
음. 네. 음. 어. 그렇죠.
여러분들이 다 일 번이라 하시는 건 일 번이 듣기 좋죠.
그렇죠. 누구나 다 똑같은 감정.
네, 그래서 발음을 앞에서 네, 요 앞니 앞부분으로 나게 네, 한다고 생각을 하시고 다 같이 허성을 넣어서 저랑 해볼게요.
네. 음흠. 네.
시작.
어제는 하루 종일 비가 내려서.
어제는 그렇죠. 이렇게 전이발성만 허성이랑 이렇게 조합을 해줘도 아주 깔끔하고 감정이 넘쳐납니다.
네. 음.
왜? 감정은 발성에서 나오기 때문에. 네.
그렇죠. 네.
발성은 그런데 발음이 또 뭉개지게 되면은 발성의 매력이 죽어요.
아, 안 됩니다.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전이발성을 해주시고 이제 뒤에 자욱하게 내려앉은 이렇게 있죠.
그렇죠. 네. 네.
여기를 그냥 일반적으로 부르면 자욱하 하면 매력이 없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자욱 자욱 이게 어떤 거냐?
어.
자자가 일단은 평범하게 차 이렇게 안 불렀죠.
네.
살펴보면 자 소리도 점점 작아졌다 커지는 것 같이 원근법이 들어있고 push and pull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이 음의 길이 자체도 평소보다 좀 충분히 길게 테누토 느낌도 네, 같이 가미를 해서 자자가 마치 여러분들이 손짓으로 하면 차욱 요런 식으로 가게 불러주시면 더 매력적일 것 같아요.
음. 오. 원근. 예. 네. 어허. 예. 그렇죠.
네, 한번 해볼까요?
자욱하게 내려앉은.
가게 내려앉은.
자, 여기도 우리가 같은 길이의 음정이 음이 계속 반복이 되는데 내려앉은 하는 것보다 뭔가 약간 깡총깡총, 네, 돌다리 징검다리를 건너듯이 내려앉은 이렇게 부르면은 발라드임에도 불구하고 어 그거는 뭔가 댄스곡에서 쓰는 기법 같은데,
네. 네. 어. 음. 오. 그렇죠. 일종의 리듬감이 살아나는.
네, 근데 이 리듬감을 살리니까 오히려 이 감정이 더 촉촉하게 젖어나는 것 같은 이런 효과를 주거든요.
네. 그렇죠. 예.
네, 같이 해볼게요. 자욱하게 내려앉은, 자욱하게 내려앉은.
자욱하게 내려앉은.
그 다음에 먼지 사이로. 자, 로자만 잘해주면 돼요.
음. 네.
먼지 사이로가 아니라 로, 위로 한 바퀴 돌고 내려오는 턴을 여러분들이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음. 음. 그렇습니다. 턴. 네. 네.
로.
로.
그렇죠.
네.
여러분들이 이제 턴 하면은 보통 로 하고 끊어버리시는 분이 계시는데 로 돌리고 나서도 계속 네, 여음을 줘야 돼요.
네. 여음을. 네.
먼지 사이로.
사이로.
좋아요. 자, 그리고 한 번 더 동형악구처럼 반복되니까 여러분들 벌써 삼분의 일을 배운 거나 마찬가지야.
네. 그렇죠.
자, 귓가에 은은하게 전이발성 계속 해주시고 울려 퍼지는, 진짜 가사만 바뀌어 반복됐습니다.
예. 네.
그대음, 여기도 그 항상 이렇게 push and pull 밀듯이 당, 마지막에 끝에 당겨줘야지 그냥 밀기만 하면 그대음 이렇게 되죠.
밀고. 예. 네.
그대음 성빗속으로, 여기도 똥땅땅땅 이렇게 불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예.
그대음 성빗속으로. 자, 그 다음에 사라져, 여기까지는 사라져 테누토로 그냥 사라져 요 속, 요 길이에서 사라져 이렇게 살짝씩 당기듯이 해주니까
음. 네. 음. 그러니까 사분음표가 두 개 이상 연속될 때는
그렇죠. 테누토를 사용해라.
테뉴토. 자, 테뉴토는 아랫배를, 네.
네. 네.
사라져. 하나씩 하나씩 그 음의 길이를 충분히 밀어라. 이렇게 해서 부르는 창법이죠.
그쵸. 해볼게요.
사라져.
사라져. 앞에서 그렇게 테누토로 길게 길게 해줬으니까 대조 효과를 주기 위해서 버려는 네, 버려 하고 싱코페이션으로 당겨옵니다.
네. 음. 음, 당겼다. 음.
사라져 버려. 그렇죠. 요렇게까지 하시면 이제 분위기가 전환되면서 음정이 점점 올라가니까 배임을 네, 앞에보다 더 주기 시작합니다.
네. 네. 예.
때론 눈물도 흐르겠지 할 때 때자를 여러분들이 때론 이렇게 하면은 분위기가 전환된 게 느껴지지가 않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임팩트로 네, 디귿이면은 우리가 치조음, 쌍디귿이면 치조음이라 해서 혀 끝에다가 힘을 주고 때론 한번 쳐주는데 네, 쳐주는 걸 속도로 쳐야지 힘으로 때론 이렇게 치는 게 아닙니다.
네. 네. 음흠. 네. 예.
때론 눈물도 흐르겠지. 그 다음에 그리움으로 어디를 배우면 될까요?
네. 로.
그렇죠.
네.
로자에 턴이 들어가 있어요.
음흠.
자, 그리움으로 해볼게요. 그리움으로.
로.
이 턴을 강조하기 위해서 그리움을 할 때 으자 있잖아요.
예. 네.
요걸 일부러 길게 해줍니다.
음.
요걸 길게 안 하고 정박자라면 그리움으로, 네, 아무런 느낌이 안 나기 때문에 일부러 그리움으로 이렇게 해야 어, 뭐가 뒤에 나올 것 같은데 왜 안 나오지 하고 사람들이 네, 기다리고 있다가 네, 로 이 턴이 딱 나오면 와, 이 기법이 나왔구나.
네. 움으로 밀려. 네. 그렇죠. 기다리고 있다가 어. 아, 그러면 그렇지 하고 네.
네, 그러면 그렇지죠.
네.
자, 그리움으로.
으로.
자, 그 다음에 또 반복. 같은 구간이 반복이 됐을 때는 여러분들이 이거는 강조기 때문에 앞에 했던 힘보다 네, 뒤에 나오는 힘을 조금 더 주시는 게 노래의 네, 구성을 할 때 더 자연스럽습니다.
네. 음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아까 때에도 임팩트를 줬지만 그때보다 조금 더 힘을 줘서 배 힘을 받쳐서 때론 가슴, 자, 여기는 가짜까지 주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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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때론 가슴도 다음에 중요한 게 나오는데 여기를 진짜 어려워하세요.
네. 음.
저리겠지 이 구간이 나오는데 대부분 때론 가슴도 저리겠지 이렇게 부르시는 분이 많이 계시거든요.
음. 네. 네. 그거 보통은 이제 발음과 발성이 좀 뒤로 밀리는 듯한 그런 느낌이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걸 하기 위해서는 일단 저라는 발성은 네, 구개음인데 이거를 혀를 천장을 입천장에 가깝게 된 상태로 네, 발음의 속도가 저가 빨리 나올수록 여러분들이 여기가 임팩트가 붙어요.
음. 네. 네. 강하게 되죠. 예.
가슴도 저 이렇게 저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저, 저 이렇게 나와.
네. 네. 정! 예.
그렇죠.
네.
그런데 이게 어려운 이유가 저자를 그 음정 저 하나로 치면 안 되고 슬로우로 저 요걸 나눠서 이렇게 올릴 건데 요 속도가 굉장히 빨라야 돼요.
음. 네. 네. 예. 그렇죠.
그래서 정말 진짜 제 손가락 보듯이 여기 또잉 요렇게 올라가듯이 가슴도 쳐 이렇게 해볼까요?
음. 음.
가슴도 저리겠지 찌.
숨도 쳐. 네. 리겠지. 여기 마찬가지로 찌에도 네, 구개음이니까.
네. 네, 입천장을 가깝게 혓바닥을 올려주신 상태로 빵 치면서 발음을 하시는데 저리겠지 할 때 끝에 폴링을 넣어주시면 이게 멋있어요.
네. 음흠. 네. 네. 음. 네.
네, 저리겠지 하는 것보다는 저리겠지 하고 네, 그거를 해주는 거죠.
네. 음. 찌! 어, 끝이 떨어지게. 폴링.
네, 해볼게요.
예.
때론 가슴도 저리겠지.
쳐! 겠지!
그렇게 폴링을 해줘야 뒤에 외로움으로 여기가 힘을 받은 상태로 네, 이제 연결될 건데 외로움 한 발음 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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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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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을, 이응이잖아요.
어, 그러면 위영은?
네, 여러분들이 후음이라 해서 그동안은 이 후음을 생각을 안 하셨기 때문에 그냥 외로 이렇게 갔을 거예요.
네. 네. 풀렸죠. 네.
근데 목구멍을 조았다가 네, 열면서 힘을 받아서 왜 이걸 쳐주셔야 여러분들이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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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네.
힘을 받아서 합니다. 임팩트 있게 외로 까지 하시고 다시 움에서 힘을 한 번 더 임팩트를 주면서 목구멍 다시 쪼았다가 우무 이렇게 가야 돼요.
네. 예. 네. 네.
안 쳐주면 외로움우 이렇게 돼버리거든요.
예.
네, 외로 우무로.
외로움으로.
자, 여기 로 할 때 여러분들이 네, 류음이지만 혀 끝에다가 힘을 주신 상태로 턴이 들어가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로 부르시는 힘보다 로 어, 음정이 하나 더 올라갔다 내려오기 때문에 힘을 이 차로 더 주시고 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음흠. 네. 네.
자, 근데 제가 방금 바이브레이션 안 넣었어요.
어허.
그랬더니 멋이 없습니다.
<laughs> 그러네.
네, 그래서 외로 음, um자에다 치면서 um으로 바이브레이션 안 넣다가 끝에 가서 엔드 바이브레이션으로 넣어주시는 게 포인트예요.
예. 네. 네. 그렇죠. 예.
자, 다 같이 해볼게요. 외로 um으로 아직 넣지 말고 지금부터 네, 요렇게 하는 이유를 설명드릴게요.
음.
끝에 가서 엔드 바이브레이션을 넣으면은 사람이 듣기에 네, 항상 사람은 정박자로 하면 안정감을 느끼지만 재미를 못 느끼고, 엇박자로 하면 불안 요소가 있지만 재미가 있단 말이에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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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폭발적인 뒤에 하이라이트를 네, 여러분들이 잘 부르기 위해서 여기를 일부러 불안정하게 끝에다가 바이브레이션을 주면서 고조를 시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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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끝부분을 이렇게 올려놔야 사랑했지 빵 이렇게 터지는 거지.
음.
네, 앞에 아무런 다 보여주면은 뒤에 힘을 네, 정확히 실기도 그렇고, 그러니까 안 보여주지 안 보여주지 하다 힌트만 살짝 주다가 사랑했지만 가게 하는 거죠.
그렇죠. 미리 다 보여줘 버리면은 네. 그렇죠. 요거는 미끼만 던져놓고 네, 진짜로 이제 네, 물고기를 물게 만드는 거 뒤에서 물게 만드는 거죠.
네, 그렇죠.
네.
자, 그래서 사랑했지만 이게 있습니다.
네.
자, 여러분들 여기를 굉장히 네, 두려워하시는데요.
음.
네, 그래서 사랑했지만 가시는 분이 계시는데, 네,
네. 두성으로 특히 이제 여성들이 이 부분을 사랑했지만 그대를 사랑했지만 네, 이렇게 부르는 분들이 네, 생각외로 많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두려움을 드리지 않기 위해서, 자, 이럴 때는 이제 여러분들이 충분히 하실 수 있는 키로 낮춰가지고 사랑했지만 일단 남성분들도 많이 계시니까 자, 이 키로 하실 텐데, 하는 방법은 일단 배 힘은 당연히 받춘 상태로 이제 여러분들이 내성 모음 사랑했지만은 마, 안이잖아요.
네. 음흠. 네. 음. 네. 네.
안에다가 힘을 줄 거예요.
음, 음.
네, 안에다가 힘을 준다고 하고 발음이 나오는 포인트를 절대 힘이 든다고 해서 뒤로 빼시면 안 돼요.
음. 음. 맞아요. 후기 발생이 되면 안 되는 거고.
네, 사랑했, 자, 뒤로 빼면 사랑했지만 이렇게 하면은 올라는 가지만 매력적인 소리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연습하는 의미가 없어요.
네. 음. 그렇죠.
전이발성으로 앞으로 만, 네, 안.
음. 안이 나가야 된다. 네.
자, 제가 할 때도 마 별로 힘 안 들어갔죠?
네.
안! 안에서 힘이 제대로 붙었습니다.
네.
네, 여러분들도 다 같이 해볼게요.
네.
자, 지금 키가 이렇게 되면은 요거는 네, F 샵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예.
사랑했지만 시작. 사랑했지만
사랑했지만
이렇게 해서 됐다 하면은 이제 네, G 솔로 한번 또 연습을 하십니다.
네. 네.
사랑했지만 시작.
사랑했지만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이제 코로나 시대라고 해서 마스크를 좀 오래 쓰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본인도 모르게 평상시에 그 폐활량보다 조금 약해져 있을 거예요.
네. 음. 음, 좀 그래요, 요즘.
그래서 요, 요 노래를 연습을 집에서 하시면은 폐활량이 다시 복구가 되실 텐데 쭉 끌길 중요하신데 여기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엔드 비브라토, end vibration을 쓸 거예요.
네. 그렇죠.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자, 다시 편한 키로 낮춰드리고 사랑했지만 네, 아주 끝에 살짝만 넣었지 중간부터 아예 못 참겠다 나 빨리 바이브레이션 시작해버릴래 하고 넣어버리면 매력이 없습니다.
음. 음. 음.
최대한 끌다가 자, 마, 둘, 셋, 넷, 다섯 여기서부터 네, 바이브레이션 시작해 볼게요.
네. 음흠.
사랑했지만
했지만
둘, 셋, 넷. 그렇죠.
네.
이렇게 하면 정확히 멋있는 타이밍이 되고 여기서 와, 다 했다.
네.
이 노래 나 사랑했지만 흔들리지도 않고 음이탈도 안 일어나고 완벽히 다 했다 하고 방심을 하고 힘을 빼주면서 그대를 하면은 안 돼요.
음. 네. 네.
그대를 할 때 이 그자를 그 힘으로 그대로 쳐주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음. 결국은 이제 앞에 있는 분위기를 연속해서 가져가는 게 중요하다 이거죠.
그렇죠. 그대를 여기는 거의 그래서 세 글자를 다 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어, 어, 어.
만 하고 그대를 사까지.
네.
네, 긴장을 놓지 마시고 가보겠습니다. 만 했다고 치고 만
네. 아,
그대를 사랑했지만. 자, 여기서 또 다들 실패하시는 구간이 또 여기 나와요.
네.
그대를 사랑했지만 이렇게 해버린단 말이죠. 근데 우리는 뭐예요?
네.
임팩트를 배우고 발음을 배웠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 사랑했지만 한 다음에 이 차 복성을 새로 줘서 만 이렇게 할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마 다음에 이 이 차 복성을 새로 주는 여기가 발음이 아예요. 아.
음.
아기 때문에 후음이죠. 그럼 여러분들이 그동안은 아, 힘을 줘야겠다고 만 하면 안 됐을 거예요.
그것도 역시 밀리네요.
네. 그래서 우리가 배웠던 발음법, 목구멍을 주었다가 네, 펼치면서 하면은 힘을 그렇게 많이 안 줘도 만 요렇게 임팩트가 들어가죠.
음. 네. 아, 아니, 이제 후음이기 때문에 안 이렇게 되는 거죠.
네. 네. 그쵸. 그대를 사랑했지만 사랑했지만 요렇게 쫙 잡아주면 이제 여러분들은 예, 조금 긴장 푸셔도 됩니다.
네.
그저 이렇게 멀리서까지 긴장 풀었다가 바라 바자 한번 양순음이죠.
네. 네.
네, 입술에 힘을 주시고 이렇게 붙였다가 바라볼 뿐.
예, 입술. 네. 네, 떼면서. 네.
뿐은 뭘까요?
뿐도 마찬가지네.
양순음이죠. 네, 그래서 바랑 뿐만 네, 임팩트를 잘 주시면은 돼요.
오. 네.
바라볼 뿐 하고 네, 강하게 들린 상태로 뿐자 끝에는 폴링을 주면 좋습니다.
어, 훨씬 강하게 들려요. 네.
뿐 이렇게 돼.
뿐!
그렇죠.
네.
바라볼 뿐 다가설 수 없어. 써는 뭐죠?
네. 써, 설측음인데, 예.
설측음이죠. 써 여기다가 또 이 턴이 들어가 있죠.
네. 네.
네, 그래서 양쪽으로 네, 소리가 나오는 이거를 잘 활용해서 써 이렇게 네,
음. 네. 써, 써. 그러니까 이게, 써, 이게 아니라, 써, 이거 이 소리가, 예.
그렇죠. 써, 써, 쌍시읒 써라고 발음이 정확히 돼야지 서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네. 안 되죠. 네.
네, 그 다음에는 이제 부드럽게 지친 그대 곁에, 이 태는 태 올라가니까 인후상부성이나 어, 두성으로 여러분들이 네, 부드럽게 태 해주시고,
음. 두성으로 가는 것이 오히려 마, 맛이 있겠다. 네. 태 대신에 이때 복부 힘이 많이 안 받쳐지면 위험한데.
그렇죠. 소리가 안 나오거나 뒤집어지거나 둘 중에 하나의 사단이 납니다.
네. 그렇죠. 네.
지친 그대 곁에 해주시고 머물고 싶지만 어디 했어요 또?
네. 집만.
그쵸. 만자에 하고 떠날 수밖에 께 턴 해주시고, 자, 다 왔습니다.
네. 예. 네.
그대까지는 여러분들이 허성으로 해주시고 그대를 두성 발성의 전환이죠.
음. 르. 네.
허성으로 그대를 한 다음에 다시 돌아와서 허성으로 사랑해 다시 두성 지만 요렇게 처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음, 그러니까 이거는 발성의 전환이다.
네, 발성을 전환 허성, 두성, 허성, 두성 요렇게 해볼게요.
그죠? 네. 네.
마지막으로 그대를 사랑했지만 네, 요렇게 처리를 하면은요, 그동안 여러분들이 네, 감성 위주로 불렀던 요 사랑했지만은 누가 들어도 네, 임팩트 있고 네, 고음에서 확실하게 여러분들을 더 애절하게 들릴 수 있도록 네, 여러분들이 처리를 하실 수 있는 네, 발음과 임팩트를 신경 쓰시면 노래가 이렇게 변할 수 있다, 이런 강의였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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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네. 그렇습니다.